오늘의 요리가 뭔가요?
바질 페스토 파스타입니다.
맛있겠군요.
거기에 감바스 알 아히요를 더 곁들일 겁니다.
에?
보통은 그래서 막 여기 위에서던가? 산타 아침 먹었어?
산타 아침 안 줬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러지.
아, 산타 밥 줘야 되는데.
궁금해? 아야. 하나 먹어볼래?
응? 그걸 먹는다고? 먹어?
맛있어? 맛있대.
뱉어버린 거 아니야?
맛있대. 먹어.
진짜로?
응.
그걸 뭔 맛으로 먹냐?
그니까.
자기 배 볼록하게 나오는데 괜찮아요? 오!
정말요?
그렇게 하고 있어! 날씬하네!
그치?
<laughs> 날씬하네! <laughs> 할 수 있네!
아, 힘들어.
<laughs> 그렇게 하고 있으면 살 빠진다고 하지 않았어, 근데?
복근이 생기겠지.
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항상 힘주고 배에 힘주고 있는 데잖아. 그래서 연예인들은. 없더라고. 오, 눌러붙었어?
약간. 괜찮아. 치킨 속 안 넣어도 되겠지?
뭐를 넣으려고?
좀 졸여서. 바질 페스토를 더 넣어야 되나? 저는 바질 페스토 같지가 않아. 그지?
응. 거기서 얼만큼 넣으라고 했는데?
원래 한 스푼인데 나는 한 스푼 반 넣었어.
양이? 면의 양이?
양이 1인분. 치킨 스톡도 넣어야 되나?
야, 감바스 양이 왜 이렇게 <laughs> 코딱지만큼이지? <laughs> 어떻게 된 것이야?
팬이 좀 타버렸습니다.
맨날 타. 괜찮아. 걘 그게 일이야. <laughs> 맛있겠다.
먹자.
자기가 예쁜 거 먹어야지. 자기 고생했는데.
내게 더 양 많은 건데?
미안합니다.
많이 먹으려고 하네?
미안합니다.
응?
미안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고생했어요.
먹어보자.
너무 기대되는데?
맛있으려나? 아, 근데 처음 해보는 거라.
초록초록한 파스타는 또 처음이네. 너무 맛있다. 바질 페스토 맛있네.
맛있는데?
맛있네.
응.
아, 새우는 여전히 민맛이다.
응?
새우가 맨맛이야.
새우가?
새우의 간을 배게 하는 게 어렵네.
응.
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. 음, 음,
음. 맛있는데? 여기다 간했어?
음?
여기다 간을 했어?
뭐?
빵에다가?
음. 빵 그냥 먹으면 될걸? 이 소스를 빵에다 넣어서 구운 거야.
맛있어.
음.
엄청 맛있는데?
그래?
음. 흑백 요리로 나가도 되겠는데.
근데 좀 짜다.
웬일이야, 자기 이렇게 짜단 얘기도 안 해요?
<clears throat> 내 입에 맞는데 자기한테 짤 것 같아.
난 조금 짜긴 해. 그래도 맛있어.